네, 익산 제일풍경채 센트럴파크 전용면적 107제곱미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체 1566세대 중 베이 판상형 구조로 우수한 채광과 맞통풍으로
내부는 발코니 확장형으로 침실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자, 그럼 함께 살펴보실까요? 들어가시죠.
네, 들어가시죠. 네, 먼저 들어오는 순간부터 정말 기분이 좋아지는 현관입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먼저 구조가요. 이 입구에 들어서면 주방과 침실 양방향으로 연결이 되도록 편리하게 설계가 되었습니다. 또한 이 바닥은 청소 및 관리가 쉬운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네.
또 이 디딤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시공을 해드려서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해드렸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 제 위에 있는 이 현관 에어샤워와 또 에어샤워 브러쉬를 통해서는 외출 후에 미세먼지와 오염물질까지 깨끗하게 제거해 보실 수 있겠는데요. 외출하고 돌아오면 정말 미세먼지 때문에 걱정되는 부분 많잖아요. 네, 자녀 있는 가정에서도 훨씬 더 안심하실 수 있도록 배려가 돋보이는 부분입니다.
맞습니다.
<laughs> 또 현관에 설치되어 있는 대형 신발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정말 크죠. 네.
네.
<laughs> 이 대형 신발장에서는 온 가족의 계절별 신발을 충분히 보관할 수가 있어서 걱정 없이 수납하실 수 있고요. 또 여유 있는 하부 공간에는 그냥 놀리지 않고 이렇게 평소 자주 신는 신발이나 젖은 신발 등을 따로 보관해서 신발 관리를 정말 편하게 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 바로 뒤에 있는 이 현관 팬트리. 네, <laughs> 이 현관 팬트리도 정말 제일건설의 자랑 중 하나죠.
짜잔! <laughs>
네, 발코니 확장 시에 제공해드리는 이 현관 팬트리는 골프백이나 캠핑용품 등 부피가 큰 생활용품을 손쉽게 정리하실 수 있도록 마련해드려서 정말 깔끔하게 수납하실 수 있어서 편하실 것 같습니다.
정말 편하실 것 같습니다.
네.
또한 단열과 소음 방지에 효과적인 현관 중문으로는 이 3연동 슬라이딩 도어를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고요.
네.
또 이 벽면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조명뿐 아니라 가스 차단, 또 엘리베이터 콜 기능을 터치 한 번만으로 간편하게 제어해 보실 수 있습니다.
터치 한 번만으로 역시 제일풍경채답네요. 와, 이렇게 놀라운 공간이 또 있었네요. 아니, 내부에는 이 대형 팬트리가 클린 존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요즘에는 미세먼지나 외출 후에 오염물질 때문에 가정에서도 신경 많이 쓰시잖아요.
그렇죠.
네, 이 현관에서 에어샤워와 에어샤워 브러쉬로 제거한 후에 이 클린 존에서 의류 관리기기를 두어서 이 자주 입는 외투 등을 바로 관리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특별한 대형 팬트리 공간에 전면과 측면에 슬라이딩 도어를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분리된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렇죠.
또 고급 시스템 가구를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넉넉하고 효과적인 수납이 가능해 더욱더 편리합니다.
네, 제일풍경채 센트럴파크는 정말 둘러볼수록 놀라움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그럼 다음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볼까요?
가보시죠. 네, 지금 보시는 이곳은 공용 욕실입니다. 정말 쾌적하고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마련되었는데요. 슬라이딩 도어 수납장 후면으로 넉넉한 욕실 수납 공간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깔끔한 인테리어의 기본은 무조건 안 보이게 수납. 모두 아시죠? 또 내부 매립 콘센트가 있어서 헤어드라이기와 같은 가전제품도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닥 난방이 일부 적용이 되어서요. 겨울철은 물론 습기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게 해드렸고요. 또 피로를 풀 수 있는 욕조와 물때에 강한 세면대까지 쾌적한 욕실 생활을 위한 모든 것들을 준비해드렸으니까요. 깨끗한 욕실 생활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소개해드릴 이곳은 침실 2번 방입니다.
네.
발코니 확장 시 보다 넉넉한 침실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인데요. 와, 정말 넓게 잘 나왔습니다.
네, 넓어요. <laughs>
<laughs> 네, 그리고 확장 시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서 자녀분들의 옷도 수납 걱정 없이 편리하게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붙박이장도 제일이 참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마치 우리 마음에 들어왔다 간 것처럼 마음에 쏙 들게 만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이 침실에도 정말 잘 어울리고요. 전체적인 집안 분위기와도 조화로워서 정말 좋습니다. 또 각 실마다 원터치 스위치 설치로 조명과 대기전력 차단은 물론 개별 온도 조절까지 손쉽게 제어하실 수 있어서 에너지 절감 효과까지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보실 곳은 침실 3번 방입니다. 아늑하고 포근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요. 내부 전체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을 해서 스크래치와 내구성에 강해 교체 걱정 없이 오래 사용하실 수 있고요. 또 벽지는 친환경 실크 벽지를 사용해서 건강까지 신경을 써드렸습니다.
네, 맞습니다. 또 세대 내 모든 조명은 LED 등으로 시공을 해드려서 시력도 보호하고 또 조명도 밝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 실별로 시스템 에어컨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어서 온 가족 모두 이 더운 여름도 시원하고 상쾌하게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들어오시면서 보셨죠? 이 침실 3의 복도 아트 월 너무 고급스러운데요. 이 고급스러운 아트 월은 발코니 확장 시 제공돼서 마음껏 우리 집 분위기를 업그레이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일건설의 완벽함을 느낄 수 있는 곳, 바로 주방입니다. <laughs> 일자형 주방 구조의 아일랜드 식탁을 배치해서 주방 동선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또 주방 상하부장과 아일랜드 식탁 하부 공간까지 수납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어서 정말 넉넉함을 더해드렸습니다.
맞습니다.
주방 TV폰을 설치해드려 주방에서 요리에만 집중하실 수 있게 해드렸고요. 거기에 하이브리드 인덕션, 또 전기 오븐까지 발코니 확장 시에 제공돼서 마음껏 요리하는 즐거움을 누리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멋진, 제 뒤로 있는 이 멋진 후드 보이시나요?
짜잔.
네. <laughs> 더블 스퀘어 렌지 후드인데요.
<laughs>
발코니 확장 시에 제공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또한 한쪽 벽면으로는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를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일반형, 디스펜서형 오브제 냉장고와 같이 다양한 냉장고를 유상 옵션으로 선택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빌트인 김치 냉장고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어서 주방 가전도 편리하게 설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인테리어 효과를 위해서 유상 옵션으로 엔지니어드 스톤을 선택하시면 상판과 벽체가 훨씬 더 고급스럽고요. 또 내구성이 강해져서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곳 정말 감탄이 나오는 공간입니다.
네.
<laughs> 바로 이 주방 팬트리인데요.
네.
이 주방에 팬트리가 있으면 수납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니까 너무 좋거든요. 유상 옵션으로 슬라이딩 도어를 선택하시면 공간 분리가 되는 장점이 있고요. 또 고급 시스템 가구를 유상 옵션으로 선택해서 설치하시면 수납 공간을 더욱더 완벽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어서 정말 만족하시면서 사용하실 겁니다.
네, 맞아요. 정말 하나하나가 제 마음에 쏙 듭니다. 마음에 드시죠?
맞습니다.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자, 계속해서 다용도실을 보시면요.
<laughs>
넓은 공간이라서 세탁기와 건조기까지 여유 있게 설치 가능하고요. 또 2단 선반을 제공해드려 세탁용품을 편하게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와, 정말 이런 센스는 제일이 제일인 것 같아요. 네. <laughs>
정말 제일풍경채는 감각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또 하부에 수전을 설치해드려서 편리하게 애벌 빨래를 하실 수 있게 마련해드렸으니까요. 다용도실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곳은 바로 알파룸입니다. 대형 평형대에 걸맞는 보다 특별한 공간인데요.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서재, 취미 공간, 놀이방 등 가족들을 위한 공간으로 활용해 보실 수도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보시는 공간처럼 이렇게 피트니스룸으로 꾸며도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아, 정말 제 로망이 여기 딱 있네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이렇게 알파룸까지 보고 나니까 이런 말을 안 할 수가 없네요.
무슨 말이요?
잘 봐. 이게 <laughs> 제일풍경채 클래스다.
맞습니다.
<laughs>
네, 예전에는 정말 상상도 못했던 공간들인데 제일건설이 설계를 잘해서 이런 알파룸을 만들어주니까 아파트에 살면서도 전혀 답답하지 않고 또 버려지는 공간 없이 마음껏 활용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알파룸, 우리 모두가 원하는 공간 아닐까요? <laughs>
자, 보세요. 이렇게 넉넉한 시청과 거리만큼 넓고 큼직한 거실입니다.
정말 넓죠?
네, 와, 정말 온 가족이 모여서 함께 즐겨도 넉넉하게 느껴질 만큼 충분한 공간으로 마련해 드렸습니다.
네.
거실은 우물형 천장고로 깊이감과 공간감을 더해드렸습니다.
또 거실의 한쪽 벽면에는 아트 월을 시공해 드렸는데요. 확장 시 제공되는 아트 월이 있으면 인테리어 효과는 물론 벽지의 하자 보수에 대한 걱정까지 덜어드려 완벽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일풍경채 센트럴파크에 살면 꽃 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왜죠? <laughs>
<laughs> 제일풍경채 자체가 바로 꽃이니까요.
와, 이거는 인정할 수밖에 없겠네요.
<laughs> 오,
네, 제일풍경채 센트럴파크가 예뻐 보이는 이유가 또 하나가 있습니다.
뭐죠?
네, 이렇게 환하고 채광 좋은 창호는요, 로이 복층 유리로 시공돼서 단열 효과와 자외선 또 소음 차단이 뛰어납니다. 네, 또한 옆에 보이시나요? 네, 벽면에 부착된 홈 네트워크 시스템 월 패드를 통해서 조명, 난방, 가스 제어는 물론 외부에서도 스마트폰을 통해 제어가 가능해 더욱 안전하고 편리한 생활을 영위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 보실 곳은 바로 안방입니다.
네.
정말 넉넉하고 조용한 침실 공간으로 마련해드려서 더욱 편하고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넓은데 편한 느낌까지 주니까 제 마음까지 편해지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또 안쪽으로는 파우더룸과 대형 드레스룸을 마련해드렸는데요. 함께 보러 가실까요? 바로 이곳이 드레스룸입니다. 정말 좋죠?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또 유상 옵션으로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를 선택하시면 공간이 분리돼 더 특별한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laughs> 와, 이 드레스룸이 이거 이렇게 커도 되나요?
됩니다. <laughs> 네.
<laughs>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래서 다들 제일풍경채 살고 싶다고 하나 봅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자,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파우더장 너무 멋있죠?
네, 너무 고급스러워요.
<laughs> 네, 발코니 확장 시 제공되는 파우더장은 수납뿐만 아니라 화장대로도 활용하시기에 충분합니다.
<laughs>
또 터치라이트 등이 설치되어 있어서 더 편리하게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고급 붙박이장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연예인 부럽지 않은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붙박이장을 마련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드레스룸 수준이 남다르죠?
정말 남다릅니다.
네.
<laughs> 자, 여기서 끝이 아니죠.
<laughs> 짠!
<laughs> 이 안쪽으로도 드레스룸은 이어집니다.
네.
유상 옵션으로 고급형 시스템 가구를 선택하시면 보다 효율적인 수납이 가능할 것 같고요.
네.
또 이렇게 이연동 슬라이딩 도어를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앞에 파우더룸과 분리된 공간으로도 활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정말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제일이 제일이네요. <laughs> 네, 이곳은 부부 욕실인데요. 정말 호텔 못지않게 넓고 쾌적한 게 느껴지시나요? 바닥에는 일부 난방이 적용되어 있어서 습기와 추위 걱정 없게 해드렸고요. 또 샤워부스를 설치해 외부로 물이 튀지 않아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욕실 청소용 스프레이건이 설치되어 있어 힘든 욕실 청소도 쉽고 편하게 하실 수 있게 해드렸습니다. 또 수납장 내부의 수납 공간 정말 넉넉하죠. 이렇게 넉넉해서 욕실용품도 충분히 수납하실 수가 있고요. 또 오른쪽에 있는 세면대 공간도 호텔 느낌이 나도록 꾸미실 수가 있습니다. 또 발코니 확장 시에는 비데와 스피커폰도 설치해드려 욕실을 쾌적하고 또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익산 제일풍경채 센트럴파크 전용 면적 107제곱미터를 함께 보셨는데요.
네.
정말 대형 평형답게 공간이 시원시원하고 넓다고 느껴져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저도 정말 이 시야가 탁 트인다는 게 어떤 느낌인지 제대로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제일건설답게 꼼꼼하고 섬세하게 살기 좋은 공간으로 설계해서 정말 믿음이 가죠.
네. 네, 그럼요.
다른 곳이 그냥 아파트라면 이곳은 제일풍경채 센트럴파크다. <laughs>
<laughs> 맞습니다. 뉴욕 센트럴파크보다 더 멋진 공원을 내 집 앞에서 만날 수 있는 익산 제일풍경채 센트럴파크! 산다는 것 자체가 프리미엄이 되는 즐거움을 함께 느껴보세요.
이상 익산 제일풍경채 센트럴파크 전용 면적 107제곱미터를 소개해드렸습니다.